안녕하세요. 양구에서 대장간을 하고 있는 곽영식이라고 합니다. 제가 대장간을 좋아하게 된 이유가 제가 원래 나이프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다가 취미로 활동을 했었는데 한국에서는 제대로 된 나이프나 이 날물을 만드는 그런 대장간이 없더라고요. 디자인을 여러 번 하고 제가 이제 대장간에 쫓아다니면서 만들고 돌쇠라는 제주나대를 변형한 그 캠핑용 도구를 제가 디자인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걸 제작하게 되면서부터 동기가 돼서 제가 직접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면서 공부하고 또 디자인하고 그렇게 하면서 다니던 직장을 갑자기 그만두고 대장간을 불현듯 시작을 하게 됐죠. 영세하게 처음부터. 제 대장간 이름이 돌쇠 대장간이잖아요. 돌쇠라는 이름을 짓게 된 게 일 잘하는 그런 옛날 우리나라 전통의 이미지 그런 것도 있고 한국에만 있는 그런 용어잖아요. 그 한국이라는 그 이미지를 강하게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 돌쇠라는 이름을 지었고, 그 제주 나대라는 거는 사실 정말 제주도에서는 생활에 밀접한 농기구거든요. 한국에만 있는 전통 농기구잖아요. 전 세계 유일한 거니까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신세대 문물로 만들어서 많은 분들한테 보급하면 어떨까 생각해서 제주나대라는 거를 제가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쇠하면 차갑잖아요. 뜨겁기도 하고. 그러니까 굉장히 팔색조 같은 그런 물건이에요. 왜냐면 저의 망치질 한 번에 모양이 바뀌고 저의 연마에 날이 서고 어떻게 보면 둥그런 막대기였다가 뾰족한 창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바뀔 수 있고, 그리고 단단하잖아요. 단단하고 지조 있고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나대를 비롯해서 그리고 캠핑용 나이프, 정글도도 포함해서요. 그리고 나무를 깎을 때 쓸 수 있는 wood carving knife, 캠핑용 식도 개념, 그런 주로 캠핑용이나 아웃도어용으로다가 제품을 디자인하고 만들게 되고 있습니다. 나이프 사용법, 그러니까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 있죠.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, 도끼 사용법, 이런 것들을 강의도 하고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야 또 사용하는 사람이 좀 늘어나고 제가 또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문화 전파까지.
거기에다가 그 우드 카빙이라는 그 새로운 취미 문화가 있거든요. 요즘 한참 인기가 좀 좋아지고 있는데 바로 앞에 캠핑장도 있고 그리고 자연환경이 너무 좋으니까 저희 집 쪽으로 놀러 오셔서 1박 하시면서 이렇게 캠핑도 하시고 캠핑도 가르쳐 드리면서 카빙 문화도 좀 경험을 해보고, 그러면서 또 대장간 체험도 해보고 칼집을 만드는 그 가죽 클래스 그런 거 원데이 클래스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
다음 시간에 또 카빙이라는 취미를 나와서
그 외부 분들이 멀리는 부산에서도 오고 창원에서도 오십니다. 그 양구에 또 좋은 게 많잖아요. 그 많은 분들이 여기로 오셔서 양구에 대한 그 홍보도 좀 하고 싶고 오셔서 또 좋은 경험도 하고 많이 배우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